아, 안 떠오른다, 안 떠올라. 아, 어떻게 말하지? 오늘은 생각의 framework 2W1H에 대해서 소개해드립니다. 2W1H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중에서 Why, How, What 이 세 가지 앞글자를 따서 2W1H라고 합니다. 왜 2W1H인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빠지지 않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왜 이 문제가 발생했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까? 이것을 하면 되겠구나. 이 세 가지 Why, How, What의 순서로 생각할 때 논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배가 고파서 점심 메뉴를 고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 해결이 필요한 순간이죠. Why? 여러분은 신입사원으로서 센스를 발휘하고 팀원들에게 새로운 맛집을 소개해주고 싶습니다. 이 why를 통해서 목적성과 의미를 찾아낼 수 있죠. How? 한 번도 안 가본 곳은 어디지? 가성비도 좋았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얼른 갔다 올 수 있는 가까운 곳이면 좋겠다. 이렇게 고려사항들을 확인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what? 옆 건물이 새로 오픈한 중국집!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Why가 빠지면 방향을 상실하게 됩니다. How가 빠지면 실행의 힘을 잃어버리게 되죠. What이 빠지면 그래서 뭐? 결론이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할 땐 why, how, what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생각을 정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을 요약해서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데도 아주 좋은 도구인데요. 앞서서 생각의 순서가 why, how, what이었다면 보고의 순서는 what, why, how입니다. 우리 팀장님들 항상 너무 바쁘시고 많은 정보를 머리에 쌓아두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정보를 팀장님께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결론부터 말씀드려야 합니다. 제가요, 배가 고파서요, 뭘 먹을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길 건너 일식집, 요 앞에 중국집, 매일 가던 백반집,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야? 얘가 배가 고파서 조퇴를 하겠다는 건가? 나보고 밥을 사달라는 건가? 이미 팀장님은 여러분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머릿속에 안 들어오죠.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팀장님, 오늘 점심 메뉴는 옆 건물의 중국집 어떻습니까? 요즘 매일 백반집만 갔는데 새로운 메뉴 먹어보면 어떨까 해서요. 이번에 새로 오픈을 해서 우리 팀은 4명이 가면 탕수육을 서비스로 준다고 합니다. 아, 이 친구가 중국집 가자고 얘기하는 거구나. 아니야, 그래도 점심은 백반이지. 아, 그래, 한번 가볼까? 제안에 대해서 결정하기 훨씬 편해집니다. 보고서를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긴 내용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는요, 첫 번째 슬라이드에 what, why, how를 한 장으로 요약해서 적어주시면은 아, 오늘 보고 내용은 이런 이런 내용이겠구나, 이렇게 미리 파악하고 듣게 됩니다. 팀장님 입장에서는 이 한 페이지 때문에 여러분의 보고가 더 깔끔한 보고로 느껴지는 거죠. 오늘 배운 2W1H를 가지고요, why, how, what의 순서로 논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또 what, why, how의 순서로 효과적으로 생각을 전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많은 일잘러의 꿀팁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즐거운 직장생활을 응원합니다.